평택해경은 관내 바다 항만에서의 해양오염 행위를 근절하기 위해 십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해양환경 저해 사범을 집중 단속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단속 기간에는 육상 해상 전담반을 편성해 선박 해양시설에서의 기름 등 폐기물 배출 투기 행위, 여객선 유람선 유어장에서의 분뇨 불법 배출, 선박 폐유 및 폐기물을 불법으로 수거해 처리하는 행위, 폐기물 위탁 처리 신고업체의 폐기물 불법 처리, 폐선박이나 구조물을 내버려둬 자연경관을 훼손하는 행위 등을 중점 단속할 예정이며, 생계형 위반사항, 단순 착오 등에 의한 경미한 위반 행위는 현장 계도, 행정지도를 통해 불편을 해소하는 방향으로 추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평택해경은 지난 십일 일 육해경, 소방, 민자방범대 등 사십여 명을 동원, 경기도 안산시 대부도에서 실종됐던 칠십 대 노인을 합동수색 끝에 무사히 구조했습니다. 평택해경에 따르면 평소 치매 증세를 보이던 조모 씨는 부인과 고추밭에서 작업 중 실종, 신고를 받고 출동해 수색 사십 분 만인 오후 열 시 오십 분 실종 장소에서 약 백 미터 떨어진 농수로 입구에서 발견, 응급처치 실시 후 인근 병원으로 이송했다 전했습니다. 발견 당시 조모 씨는 저체온증 증세를 보이고 있었으나 별다른 외상은 발견되지 않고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PBS 뉴스 김현진입니다.